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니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족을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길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은 우리 가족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선포합니다. 우리 가족이 항상 사랑과 기쁨이 넘쳐나고 하나님의 신령한 복과 기름진 축복이 풍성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이 악을 미워하고 사랑과 진리를 말하며 아름다운 입술로 항상 선하고 지혜로운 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족이 언제 어디서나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늘 범사에 감사가 차고 넘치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님으로 인해 어떤 환경 속에서도 만족하며 감사와 찬양의 지경이 날마다 넓어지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생명과 평안함을 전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비바람이 몰아치거나 삶의 폭풍우 가운데서도 확고한 믿음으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묵상하는 일이 생활화가 되어 사고와 생각의 폭이 깊어져서 지혜가 샘솟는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다윗처럼 우리 가족의 하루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남과 비교하지 않고 세상 소유의 행복을 찾지 않고 예수님 안에서 행복을 찾고 주어진 순간에 감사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푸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한국교회 위에, 성령의 바람이 우리 가정 위에 충만하게 불어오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모든 질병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소멸될지어다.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암, 암세포, 뇌종양, 관절염, 난치병, 디스크, 염증, 천식, 코로나19는 떠나갈지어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복을 받고 강건해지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사랑하는 부모님, 존귀하고 보배로운 자녀들 지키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